자기 나이에 고, 저기 더하기 구십을 하면 그게 자기 혈압이라고 그러는데 걔네가 정했는데 이게 언젠가 갑자기 점점 점점 내려와서 지금은 백이십에 팔십이라고 이십 세가 넘은 성인을 모든 거 뭉뚱그려 가지고 팔십 먹은 할머니도 백이십에 팔십만 넘으면은 고혈압을, 고혈압 약을 처방을 하니 우리 엄마도 지금 그래서 고혈압 약 계속 먹고 있는데 내 말을 안 들으니 어떡하냐고, 자식 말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빽건강티비의 백석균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고혈압 얘기를 좀 해볼 건데, 병원에 가시면 제일 먼저 이거 혈압 재잖아요. 간호사분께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수축기하고 이완기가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들 알고 계신가요? 그 세계보건기구에서 정한 그 혈압의 수치는 기준치가 백육십에 구십오였다고 합니다. 현재 여러분들 알고 계신 거는 백이십에 팔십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해마다 갈수록 점점 점점 내려와서 현재는 지금 백이십에 팔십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좀 문제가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혈압, 고혈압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이 예산의 칠십 퍼센트를 제약회사로부터 기부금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약회사들이 어떻게 보면 저는 좀 이렇게 압력을 넣었다라고 생각하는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판매량 일 위의 약이 바로 고혈압 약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세 명 중에 한 명이 고혈압이라고 할 정도로 대개 주변에 고혈압 환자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병원에 가면 또 의사분들께서 이거는 뭐 평생 약을 먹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저희 어머니도 사실은 고혈압 약을 드시고 계신데, 그 저는 좀 이것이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왜 그러면 이 고혈압 약을 먹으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질병을 보면 당뇨병, 무슨 무슨 관절염 병, 무슨 심장병, 세계 국제보건기구에 등록되어 있는 질병의 종류는 만 이천육백사십 가지라고 하는데요. 이 고혈압이라는 거는 뒤에 뭐 병명이나 증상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지 않잖아요. 그냥 고혈압, 혈압이 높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고혈압이 왜 그러면 위험한지, 그 보통 이제 고혈압이 위험한 거를 말씀드리자고 하면, 첫 번째는 고혈압은 뇌졸중을 유발한다는 거죠. 그게 다 상식처럼 알고 있기 때문에 고혈압은 그 조용한 암살자라는 별명이 있듯이 자각 증상이 없는 것이 특징이죠, 말하자면. 자, 그래서 의사분들은 고혈압을 그냥 내버려 두면 뇌졸중에 걸려서 반신불수가 되거나 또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고, 지금 당장 약을 써서 혈압을 떨어뜨려야 된다고, 안 그러면 큰일 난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라도 약을 먹어야 한다면서 이제 환자들한테 공포심을 이렇게 유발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물론 뇌졸중은 분명 생명에 위협을 주는 무서운 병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뇌졸중은 또 암과 심장병에 이어서 사망 원인의 세 번째로 해당하는 그런 무서운 질병이기도 한데요. 그 여러분들은 이 뇌졸중에 이 세 종류가 있다는 사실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뇌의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 또 두 번째는 뇌 혈관이 찢어져서 출혈을 일으키는 뇌출혈, 또 뇌 표면에 혈관에 생긴 혹이 터져서 이 지주막이라고 하는 수막 아래에서 출혈이 발생한 것을 지주막하 출혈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뉘거든요. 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이 조사에 따르면은 뇌졸중을 일으킨 사람 가운데 뇌경색이 팔십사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뇌출혈은 십삼 퍼센트, 이 지주막하 출혈은 삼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흔히들 뇌경색의 원인을 고혈압에서 찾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혈압을 낮출 때 발생하는 질환이기도 한데요. 뇌혈관이 막히면 몸은 사력을 다해 이 혈류의 강도를 높여서 피의 응고물을 흘려내보내려고 하-, 하기 때문에, 즉 혈압을 높여가지고 피의 흐름을 빠르게 함으로써 뇌를 지키려고 하는 거죠. 고혈압 때문에 뇌경색이 발생한 것이 아니라 뇌경색이 발생했기 때문에 혈압을 높여가지고 병을 낫게 하려는 이게 작용인 겁니다. 이것이 바로 원인과 결과가 완전히 반대로 바뀐 건데, 혈류가 약해져서 피의 응고를 떼내려, 떼내려 보내지 못하면 바로 뇌경색에 이르는 거죠. 이런, 이런 논리를 조금만 이해하면 여러분들 다 이해할 수 있는데, 혈압약에 그 칼슘 길항제라는 게 있습니다. 칼슘 길항제는 바로 이 칼슘 통로를 막는 효과가 있어 가지고 혈관을 수축하지 못하고 넓어진 채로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혈액이 쉽게 흐르는 상태가 되어서 혈압이 내려가는 그런 구조인 것이죠. 그래서 이 칼슘 길항제는 아주 우리한테 큰 문제를 가져다 주는데, 그 혈압 낮추는 것만이 문제, 그거가 문제가 아니라 이 칼슘의 통로는 혈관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모든 세포에도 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혈압약이 모든 세포에 칼슘의 그 통로를 막아, 막아, 막아버리기 때문에 세포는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때문에 생기는 가장 큰 폐해는 바로 면역세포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면역세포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몸속에는, 몸속에 침투한 이런 바이러스라든지 또 어떤 그런 암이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이런 암세포라든지 이런 이상세포들을 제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 칼슘 길항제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짐으로써 이런 기능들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혈압의 기준치는 자기 나이 플러스 구십을 하면 되었거든요. 이것은 의과대학교 교과서에도 그렇게 적혀 있는 내용입니다. 이 공식에 따를 경우에 만약에 내 나이가 육십이라고 그러면 백오십이 맞는 거고요. 칠십이면 백육십이 되는 것이죠. 혈압이 나이를 먹으면서 함께 오른다는 사실은 의학적인 공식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의학계에서는 모두 다 백이십에 팔십을 그냥 건강한 사람의 혈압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모든 환자들한테 적용하다 보니까 이게 고혈압 환자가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로 지금 되어 있는 거죠. 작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고혈압약 시장 규모가 일조 팔천억이나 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두 배 이상 성장한다라고 하는데, 아, 정말 이렇게 우리가 평생 약을 먹어야 되는, 이런 고혈압약을 먹어야 되는 것이 이게 정말 맞는 건지 저는 의-, 의심이 들 정도인데, 그 구청이라든지 동사무소라든지 아니면 뭐 가까운 보건소라든지 어디나 가면 쉽게 우리가 혈압 잴 수 있는 기계들 많이 보시잖아요. 한번 이렇게 제가 한번 권해드리고 싶은데, 하루에 한 열 번에서 한 이십 번을 한번 혈압을 한번 재보세요. 그러면 혈압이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변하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이게 똑같이 일정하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일어났을 때 식사하시고, 식사하시기 전에, 식사하시고 나서, 운동하고 나서, 운동하기 전에, 잠자고 일어나서, 이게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변하기 때문에 그 한 번 내가 쟀다고 해서 그 고혈압 수치가 저 본인의 정상적인 고혈압 수치가 아니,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시고 그것을 한번 체크해 보시기를 저는 적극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혈압을 낮추는 방법 중에 좋은 것은, 어, 사실은 평상심을 가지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좀 긍정적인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시고 또 그 스트레스를 받지 아, 않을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그래도 되도록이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하시고 긍정적인 마인드, 또, 또 평상시에 많이 웃으시고, 웃으면은 그런 어떤 면역력도 올라가고 또 뭘까요? 자율신경 밸런스도 좋아지고 혈액순환도 촉진이 되고 뇌기능도 활성화되고 많은 논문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평상시에 많이 웃으시고 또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시면 뭐 식습관이나 생활습관도 좀 바꾸시고 하면 얼마든지 저는 그 혈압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꼭 병원에서 내가 딱 한 번 재가지고 백사십에 얼마다 해서 고혈압이다, 평생 약 먹어야 됩니다, 그 말 믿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그 고혈압 얼마든지 그 관리하실 수 있고, 그 수치가 이렇게 전에는 높았는데 지금 현재 너무 낮아져 있기 때문에 너무 거기에 그 연연하지 마시기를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저만 계속 따라오시면 여러분들도 건강해지십니다. 빽건강TV 화이팅!